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가복음 오 장을 쭉 상고하면서 하루를 보냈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는 피디 저널리즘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피디들은 똑같은 사건이지만 그게 의미가 있게 편성을 합니다. 마치 그 책 목차처럼. 이런 것도 다 피디 저널리즘이거든요. 이 제목도 그렇고 이렇게 저자도 그렇고 이렇게 의미가 다 있거든요. 이런 얼굴도 피디 저널리즘입니다. 이렇게 눈도 이렇게 붙어있고 코, 중앙, 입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런 피디 저널리즘이라는 건 하나의 편집을 하고 디자인을 했다는 거예요. 그게 모양과 형상에 따라. 그래서 이 자연 만물도 그렇고 이 사람도 남자 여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도 그렇고 다 피디 저널리즘적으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오 장 같은 경우도 이 마가가 많은 사건이 있지만 그 중에서 의미 있는 세 사건을 이렇게 연결해서 편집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이, 이 앞서서 이렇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십자가 사건에 대한 이 함축, 왜냐하면 이 공동묘지는 이 골고다 그 공동묘지 속에, 그리고 무덤 속에 실제로 예수님 들어가시잖아요. 그리고 혈루증은 피를 흘리시고요. 그 다음에 소녀가 열두 살 소녀가 살아나듯이 예수님도 돌아가셨다가 살아나시잖아요. 그래서 십자가 사건을 이 세 사건을 통해서 이 그대로 그 의미를 그 안에 넣어놓은 것입니다. 그 밖에도 마가복음 오 장을 깊게 상고를 하면 이 깊은 영성의 영감이 그 안에서 흘러나옵니다. 이게 진리의 성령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써놨는데요. 군대 귀신 들린 자, 그래서 그다음 두 번째 혈루증 여인, 세 번째 야이로. 이 세 사람을 분석하면 세 사람의 다 특징이 전혀 다릅니다. 이 첫 번째 이제 군대 귀신 들린 자는 예수님께서 그 이름을 물어볼 때요, 그 귀신 들려가지고 고랑에 찬 그 사람 이름은 안 물어봅니다. 여기서는 이 귀신의 이름을 가서 물어봅니다. 그 어떻게 보면 그 귀신 들린 자를 구출하러 가셨지만 이 그것을 군대 귀신을 보고 가신 겁니다. 그래서 그 군대 귀신을 딱 보고서 그리 건너가서 이 군대 귀신의 이름을 정확히 물어보니까 이 자기 이름이 군대라고 했습니다. 이 군대는 이제 로마 군단의 이름인데요.
이걸 통해 우리가 볼 때는 로마 군대가 주둔해 있는 공동묘지이고 그 귀신의 이름이 그거니까요. 그걸 우리는 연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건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갈릴리 지역 또 그 주변에 무장혁명 독립투쟁단이 있는 그 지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귀신 들린 자는 군대 귀신이 떠나면서 자유를 얻었듯이 이 무장혁명을 일으키는 그런 사람들은 결국에는 군대 귀신에 들려있는 사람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애국, 매국, 여러분 좋아하나요? 매국은 싫어하나요? 애국이든 매국이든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만약에 애국 이야기하는 사람이면 그 사람은 교회 다니는 사람 아니에요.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정확히 말씀하셨거든요. 예수님의 나라는 어, 대한민국 아니에요. 예수님의 나라는 미국도 아니에요. 그건 그냥 세상 나라고요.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예수님의 가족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일체되는 겁니다. 누가 내 형제요, 내 자매요, 자매인가? 누가 내 가족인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운동, 예수님 나라의 운동은 예수님의 복음을 중심으로 해서 살아가는 교회 공동체입니다. 근데 그 교회 공동체가 만약에 애국과 매국, 애국 또는 정치 선거운동을 한다? 거기는 교회를 빙자한 이, 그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성전 청소를 할 때, 정결운동을 할 때, 예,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할 때, 그 강도는 이 애국주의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념주의자들, 독립투사들을 말하는 겁니다. 독립투사들로 가득 찬 득실득실한 뱀의 후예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족주의자들은 다른 말로, 좀 안 좋은 말로 뱀의 후예예요. 예수님은 민족주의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주의자입니다. 신본주의와 반대되는 주의가 민족주의예요. 그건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는 이 신앙운동을 정말 근본으로 해야지 이 군대 귀신에 들리지 않습니다. 애국자들은 뭐 좀 듣기 거북할지는 모르겠지만요. 정말 그 애국에 심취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신이 머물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그 애국할 때 이게 나라 국자거든요. 이 나라가 세상 나라거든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러 오셨지 세상 나라를 건설하러 오신 건 아니거든요. 이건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군대 귀신 들린 자를 구출하신 그 상황을 통해서 이 그 시대 무장 독립 투쟁가들, 그리고 그러한 이 집단들, 그다음에 시카리당들, 바리새인당들, 그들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그 한 인물을 통해서 드러낸 겁니다. 그들이 이 독립투쟁을 하는 그 이 산속의 그 토굴이 공동묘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혈루증 걸린 이 여인 같은 경우는 십이 년 동안이나 피가 철철철 넘, 이게 흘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돈을 다 탕진해 버렸다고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의사를 만났지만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혈루증 걸린 여인은 예수님의 옷을 만졌는데 능력이 나가면서 고쳐졌습니다. 그리고 병이 걸린 그 당사자가 왔습니다. 여기는 병이 걸린 그 당사자를 예수님이 찾아갔죠. 귀신 들린 자를요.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버렸습니다. 여기는 병이 걸린 당사자가 마치 나아만 장군처럼 예수님을 찾아온 겁니다. 그리고 고침을 받은 겁니다. 우리는 이걸 통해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그 피가 철철철 넘치듯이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우리의 마음의 병들, 또는 우리는 시간이 그냥 어디로 흘러가는지 모른 채 살잖아요. 사실 뭐 돈도 모으려고 하면 모아지지도 않고 마음도 모아지지 않고 마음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우리가 잡을 수가 잡혀지지가 않습니다. 사실 저라는 인생도 하루를 살아보면 이십사 시간이 온전히 내 것인 것 같지만 그 중에 뭐 드라마가 뺏어가고 친구가 뺏어가고 이것이 뺏어가고 저것이 뺏어가고 하면 남는 것이 한, 한두 시간? 그럼 한두 시간을 가지고 한 시간은 복음서를 읽고 한 시간은 찬양을 하고 뭐 나머지 뭐 밥 먹는 데 쓰고 화장실 가는 데 쓰고 그 뭐 커피숍 가서 쓰고 뭐 인터넷 쇼핑, 인터넷 이, 이게 탐색하면서 쓰고 전화 받다 쓰고 뭐 하루가 오늘도 벌써 아홉 시가 됐잖아요. 그럼 아홉 시 반에 또 육십 일 지정 생존자 봐야 되거든요. 시간이 이렇게 이 혈루증 환자처럼 어디로 흘러가는지 흘러가 버립니다. 이 시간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데 매우 중요한 이 건축 자재입니다. 시간이 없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어떻게 잡을 것인지, 근데 잡으려고 해도 잡혀지지가 않습니다. 이 시간과 마음. 그래서 이, 이 군대 귀신 들린 자는 마음을 못 잡은 경우입니다.
이 마음속에 귀신이 들어와서 그런 겁니다. 이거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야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이 안 잡히는 겁니다. 이 마음은 잡히거든요. 혈루증 환자는 자기가 낫고 싶은 마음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마음을 잡고서 낫고 싶지만 나아지지가 않습니다. 이 시간이 세상에 묶여있고, 이 속박되어 있고, 어디론가 흘러가 버리는 이 갈피를 잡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때 하나님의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것이 멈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을 작게 보면 안 됩니다. 정신병원에 다니는 것도 좋고 또는 상담 치료를 받는 것도 좋지만 근원적으로 예수님을 붙들 때 예수님의 능력이 오므로 이것이 고쳐지는 겁니다. 이것은 마음의 어떤 위로와는 또 다릅니다. 영적인 분명한 능력이 있을 때 그 혈루증과 같이 우리가 붙잡을 수 없고 어디론가 흘러가 버리는 모든 것들을 이 그 근원을 치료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겁니다. 세 번째는 사실 여기는 십이 세 소녀, 십 대 소녀가 이제 갑자기 죽은 케이스인데요. 여기는 사실은 이제 소녀 문제라기보다도요, 이 소녀는 직접 오지 않았거든요. 아버지가 왔습니다. 이제 아버지가 왔, 왔고요. 여기는 당사자가 왔고요. 소녀가 직접 오진 않았단 말이에요. 여기는 사실 자녀 문제입니다. 여기는 당사자 문제고요. 그래서 누구나 이 야이로는 자기는 건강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명망도 있었고요. 근데 자식 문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자식 문제, 가족 문제, 또는 직장 문제, 주변 사람들의 문제, 사랑하는 사람들이 갑자기 이 너무나 힘든 일을 당했을 때, 그때 야이로는 아버지로서 딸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 소녀의 믿음을 요구하지 않고 야이로의 믿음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주변 사람들 중에 자식이 믿음이 없더라도 아버지가 믿음이 있으면 그 아버지의 믿음을 보고서 예수님은 자식의 문제를, 자식이 믿음이 없더라도 그 죽어버린 믿음을 살리십니다. 이게 바로 아브라함의 중보를 통해 롯을 구, 이렇게 구원해 주시는 중보 기도의 힘입니다. 그래서 야이로는 아버지로서 자식을 예수님 앞에 중보하신, 중보한 큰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 그 가정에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된 겁니다. 이 세 가지의 이러한 풍부한 이 사건의 이 편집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삶 속에 예수님의 역사를 다시 한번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성도 중에 어떠한 사람이 감옥에 갇혔는가, 또는 믿음이 파손되었다면 야이로처럼 그런 믿음이 없는 그 사람, 소녀가 죽었다는 건 믿음이 없다는 거거든요. 우리 가운데는요. 그리고 이 몸이 건강이 약한 것일 수도 있지만 믿음의 건강이 약해서 의심으로 넘어진 사람을 위해서 야이로는 자기 딸을 위해서 예수님께 나아갔듯이 부모의 마음으로 한 성도를 품고서 그 성도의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는 중보의 깊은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뭐 혈루증 같은 경우는 예, 말씀드렸듯이 계속 흘러가 버리는 이 시간을 잡아야 된다는 것. 그리고 군대 귀신은 이 나라 사랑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국가 사랑하고 직장 사랑하고 막 하는 것도 좋은데요. 그거 하다가 귀신 들립니다. 이 직장 사랑하면 직장 귀신 들리고요. 나라 사랑하면 군대 귀신 들립니다. 애국은 다른 말로 귀신입니다. 좀 너무 섬뜩하나요? 하나님의 영, 성령을 받지 않으면 나머지는 다 귀신입니다. 너무 이분법적인가요? 성경의 복음은 분명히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어, 그럴듯하게 다문화적으로 포장해서 말하면 하나님 앞에 제가 심판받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심판받고 싶진 않거든요. 이 영상을 촬영하는 데 있어서는요. 그래서 이 군대 귀신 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제가 왜 이 이야기를 좀 강조하냐면요. 공동묘지 속에 이렇게 군, 그 두 명을 구출을 했거든요. 근데 한 명은 이제 그냥 가버리고 한 명이 믿었단 말이에요. 이게 똑같이 이 나중에 골고다에서요. 이제 강도, 두 강도가 잡혔다 했는데 이 두 강도가 사실은 독립투사들입니다. 근데 한 명은 구원을 못 받고 한 명은 구원을 받습니다. 이 사건이 똑같이 그때를 복선처럼 암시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이 한 명에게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그게 이 바로 거라사인의 군대 귀신 들린 자에게 말씀했듯이 똑같이 이루어지고 또 한 명은 이제 그냥 가, 이 병만 고쳐지고 다른 데 갔거든요. 그러니까 한 명에게만 구원이 이르는 겁니다. 그게. 그래서 이걸 통해 봤을 때 그 군대 귀신 들렸다는 것은 무장 독립, 독립투사들은 애국지사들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애국지사가 사실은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는 그렇게 썩 유익하지 않다는 것, 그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들은 사, 사람 죽이는 것을 어, 우습게 여기잖아요.
정의로 여기잖아요. 스탈린이 사람을 죽였을 때 그 민족을 위해서 죽였거든요. 그리고 어, 옛날 독립운동을 할 때 일본 사람들을 죽였단 말이에요. 동학혁명할 때도 살인을 많이 했습니다. 그럼 민족을 위해서 누군가를 죽이는 것이 과연 정의롭고 예, 하나님적일까요? 하나님은 그러한 것을 예, 사랑이거나 정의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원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이 애국과 전혀 다르다는 것, 그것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